아들 지금 운동 갔다 왔는데 얘 몸 좀 봐요. 털이 어떤가? 어? 크림이 얼굴하고 이 몸 상태 좀 보세요. 얘네들, 어? 지금 어? 논에 가서 제 오리 쫓고 노느라가 이 몸 좀 보세요. 몸 좀. 이거 크림이 이거 보세요. 도깨비 이게 봐, 크림이 이거 몸에 도깨비 다 먹고 난리야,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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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. 이 도깨비 먹고, 어? 이거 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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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어? 이거 봐, 이거 이거, 어? 보세요, 이거 이거 얼굴도 보고 얼굴에, 어? 얼굴에 점 하나. <laughs> 어? 이제 별을 다 벗길래 풀어놨더니 그냥 거기 물이 덜 마른 데서 그 오리가 많아서 그런지 오리 쫓고 놀면서 이거 보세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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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코에 점 하나 있고, 어? 이거 코 저 태양광 저거 지금 충전하고 있는 거고, 어? 이거 보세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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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림이 초롱이 초롱이 초롱이도 난리야, 난리 난리 난리. 이제는 씻겨야지. 이제는 야, 목욕을 시켜야지. 이제 이 몸 가지고 있을 수 없으니까 이 도깨비 봐야, 도깨비 도깨비. 크림이는 하얘가지고 털이 더 자세히 보여. 이게 이게 초롱이 멧돼지는 시꺼매서 잘 안 보이고 지쳤어. 얼마나 오리 쫓고 노는지. 어? 힘들어? <laughs> 힘들어? 야, 목욕해야죠.